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호세아 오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에게서 떠나시겠다고 그들을 돌아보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부재 상태를 경험하게 하기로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인생의 덧없음과 한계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만나기를 고대하게 되겠죠. 그때서야 하나님은 그들을 만나실 것이고 위로하실 것이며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떠나신 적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하신 것은 그들을 고치고 회복시키시기 위한 것이었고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기브아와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외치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침공을 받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순서가 기브아, 라마, 벳아웬, 벳아웬은 베델과 같은 곳이라고 했죠. 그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남쪽으로부터 북쪽으로 이어지는 요충지로 이스라엘의 중심인 에브라임 지파의 땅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을 침공해 온 상대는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나라, 바로 남유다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의 침공을 받았는데 그 나팔 소리가 기브아와 라마를 거쳐 벳아웬, 베델까지 이르렀다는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이 계속 패배해서 북쪽으로 북쪽으로 밀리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벳아웬, 그러니까 베델까지 침공을 받았다는 것은 베냐민 지파에 속한 대부분의 땅을 빼앗겼다는 의미이고, 이것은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땅의 경계까지 적군이 이르렀다는 의미입니다. 호세아 오 장 구 절입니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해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에브라임이 황폐해진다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중심이 황폐해지는 것이고, 이것은 북이스라엘이 황폐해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은 기원전 칠백삼십오 년 이스라엘이 아람과 연합하여 남유다를 공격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은 남유다는 앗수르에게 구원을 요청하게 되고, 앗수르는 아람의 본토를 공격해서 전세를 역전시키게 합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느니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이때 남유다는 아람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여 베냐민 지파의 땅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남유다가 경계선을 북쪽으로 옮겨가게 된 거죠. 호세아 오 장 십 절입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그런데 하나님은 경계표를 옮긴 남유다에게도 하나님의 진노를 물같이 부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웃의 땅이나 지파 소유의 땅의 경계선 옮기는 것을 금하셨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그리고 신명기 이십칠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또 신명기 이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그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것을 통해 우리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남유다의 침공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작용하기는 했지만 그 일을 주도하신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 나라와 연합하여 형제의 나라를 공격했으니까요. 북이스라엘이 먼저 침공했고 남유다가 이것에 반격한 것이라고 해도 남유다 또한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를 의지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함부로 옮겼습니다. 남유다가 북이스라엘보다 더 나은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인간의 불순종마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북이스라엘, 곧 에브라임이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은 그들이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람의 명령, 그러니까 탐욕에 눈이 멀어 사람의 허무한 말을 따랐다는 겁니다. 나무 토막에 불과한 우상을 섬기고 아무것도 지켜줄 수 없는 이방 나라를 의지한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시는 거죠. 결국 그들은 그들이 의지했던 이방 나라에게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에브라임에게는 좀같이 되고 유다에게는 썩이는 것 같이 되실 겁니다. 호세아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하나님께서 좀같이 되고 썩이는 것 같이 되신다는 것은 아픈 사람의 몸이 좀 먹고 썩어가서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와 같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에브라임과 유다가 자기의 몸이 썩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될 때에서야 자기의 병과 상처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신들의 병을 알게 되었다면 그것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에게로 돌아가서 도움을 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에게 여호와 라파, 영원한 치료가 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엉뚱한 곳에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어떤 도움도 받지 못하게 되죠. 호세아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에브라임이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은 에브라임이 앗수르의 속국이 되어 의지하게 되는 것을 가리키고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것은 에브라임이 결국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게 되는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브라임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죠. 남유다도 앗수르에게 의지했고 앗수르에 의해서 고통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한 에브라임과 유다에게 하나님은 사자와 같이 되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그 심판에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호세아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리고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돌아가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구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하나님의 부재 상태의 결말이 어떠한 것인지 확인하고 나서야 하나님을 찾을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호세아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그러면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까? 아니면 그들을 회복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까? 회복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회복하기 위해 그들에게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부재의 결과를 처절히 확인한 후에야 그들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만나기를 고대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은 그때에 그들을 만나실 겁니다. 그리고 함께 하실 겁니다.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아버지를 버리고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어디서 기다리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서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죠? 하늘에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 있는 곳 중에 하늘이 없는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하 깊이 내려가 숨어도 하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우리 위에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둘러싸고 계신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기다리겠다고 하시는 것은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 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 한 번도 자기 백성들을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른 항복하는 편이 훨씬 좋겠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얼른 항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로 하는 것이 훨씬 빠른 길입니다. 그제서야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